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TV입니다. 오늘 맛있는 김밥을 싸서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싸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는 지난해 김밥 전문점 쌍다리 옆에 옛날엔 쌍다리 분식이었는데 지금 왕다리 분식점으로 이제 상호가 바뀌었는데요. 여기 김밥이 아주 맛있습니다. 지금 뭐 하여튼 채소값이라든가 또 막 계란값이 많이 올라서 지금 자재값이 많이 비싼데요. 하여튼 여기 김밥은 맛있습니다. 아, 먹음직스럽네요. 이렇게 또 깨소금을 딱 뿌려서. 아유, 잘 썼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